안녕하세요. 홍천 사운드 팩토리 카오디오입니다. 오늘은 기아 카니발 ka4, 기아 카니발 2020년식 카니발에 순정 리모컨 원격 시동 가능한 매직카 M8 스페셜을 장착하였습니다. 매직카 M8 스페셜은 순정 리모컨으로 원격 시동 가능하고 다가가면 열리고 멀어지면 15초에 자동으로 잠깁니다. 원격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원격 시동은 잠금 버튼 두 번 누르시면 됩니다. 시동이 걸렸습니다. 시동이 걸리면 다가가면 문이 열리고 브레이크 밟고 기아 바꾸고 가시면 됩니다. 시동을 꺼보겠습니다. 시동 끄는 것도 잠금 버튼 두 번입니다. 시동이 꺼졌습니다. 이상입니다.